집에서 혈당 낮추는 스무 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당뇨 졸업을 위해 당뇨스쿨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칠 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여러분, 당뇨 졸업을 향해 함께하고 계신가요? 여러분께 당뇨 졸업이 가능함을 증명하고자 당뇨 졸업한 분들의 귀한 졸업 과정을 이렇게 대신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마른 당뇨와 당뇨 발저림을 모두 극복한 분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졸업자는 김지현 원장님께 진료받은 현땡땡님의 사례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현땡땡님은 칠십일 세 남성으로 마른 체형에 당뇨 발저림이 있었습니다. 내원 당시 체중은 육십칠 킬로그램, 당화혈색소는 팔 점 육 퍼센트였는데요. 당화혈색소를 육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낮춰야 하는데 팔 점 육 퍼센트이니 혈당이 잘 안 잡혀 자칫 인슐린을 맞을 수도 있는 상태였습니다. 현땡땡님은 당뇨 발저림 증상이 너무 심하고 몸 상태가 정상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셨는데요. 실제로 자디앙 듀오정, 아마릴정을 드시고 계시는데도 혈당이 잘 안 잡히고 체중은 점점 빠지고 있었고 밤에 주무실 때도 두 시간마다 깨고 당뇨 발저림도 있었습니다. 한의원에 당뇨 치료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호소하는 불편한 증상들을 복합적으로 다 갖고 있는 상태였는데요. 당뇨 발저림은 십여 년 전부터 시작됐다고 하셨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발저림인데요. 늘 손발이 찬 편이셨고 이십사 시간 내내 하루 종일 양발 앞쪽으로 저린 느낌, 화끈한 느낌, 찌릿한 느낌이 있으셨다고 했고요. 발바닥 감각이 무디기도 하셨습니다. 주무실 때 발이 이불에 닿으면 발의 불편감이 너무 심하게 느껴진다고 하셨습니다. 저리고 찌릿한 통증성 증상뿐만 아니라 감각이 잘 느껴지지 않는 감각 저하까지 진행된 상태라 발저림이 아주 심각했습니다. 첫 내원 당시 간기능 검사인 에이엘티 수치가 오십육으로 높은 편이었고 신장기능 검사인 크레아티닌 수치도 일 점 사사로 높은 편이셨습니다. 맥상으로도 기운이 다 빠져있는 기허맥에 특히 간과 신장맥에 힘이 많이 빠져있는 상태였는데요. 한의학적으로 전반적인 몸 상태를 파악한 결과 체중은 늘리면서 혈당은 안정화시키고 발저림 증상을 완화하는 치료의 핵심은 간치료라고 보았습니다. 발끝, 즉 신체의 말단까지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기에 말초신경병증이 생기는데요. 이럴 때는 피를 저장하고 있는 장기인 간 기능을 정상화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간 기능 회복에 도움이 되는 한약재에 혈액의 양을 늘리고 순환력을 높이는 한약을 처방해드렸습니다. 현땡땡님은 한약 치료를 총 사 개월 동안 받으셨고요. 컨디션이 매우 좋아지셨고 치료 만족도도 매우 높으셨습니다. 발저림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느낌으로 거의 안 느껴질 정도가 됐다고 하셨습니다. 디딜 때 아주 약간 저린 느낌이 있지만 화끈거림이나 이불에 닿았을 때 불쾌한 느낌, 다리에 쥐나는 증상들도 모두 사라지셨고요. 발바닥 밑이 무딘 증상도 약간의 공간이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호전되었습니다. 당화혈색소도 처음에 팔 점 육으로 시작해서 칠 점 칠 퍼센트까지 감소되셔서 저녁에 드시던 당뇨약을 줄였고요. 체중은 오십칠 점 일 킬로그램에서 육십 점 팔 킬로그램까지 늘었습니다. 혈당은 안정화되는데 체중이 증가해 매우 좋아하셨습니다. 또 매일같이 주무실 때 두 시간마다 깨셨던 분인데 요즘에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불면 증상이 있는 정도로 호전되어 그래도 아주 살만하다고 하셨습니다. 주무시다가 소변을 세 번 보던 것도 한 번으로 감소하였고요. 칠십일 세라 연세가 있고 십 년 넘은 오래된 당뇨 발저림 증상을 가지고 계셨는데도 사 개월 치료로 호전이 많이 된 분 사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당뇨 발저림과 마른 당뇨는 모두 원인이 간 기능 저하에 있습니다. 증상은 달라도 결국 간을 치료하니 이런저런 증상이 한 번에 좋아지는 게 바로 근본을 치료하는 한의학적 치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뇨 발저림이 낫긴 하나요? 그냥 병원약 먹어서 증상이 줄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죠? 안 됩니다. 당뇨 발저림은 방치하면 괴사로 갈 수 있어 반드시 극복해야 합니다. 당뇨 발저림은 특히 모세혈관 건강과 관련이 있어서 혈당 조절만으로는 당뇨 발저림을 예방할 수도 치료할 수도 없습니다. 모세혈관이 건강해지도록 생활관리를 하셔야 하고요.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과 내 몸 상태에 맞는 한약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발저림이야 견딜 수 있더라도 자칫 상처가 생겨 갑자기 상태가 악화되면 절단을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당뇨 발저림 증상이 심각하지 않다는 이유로 방치하지 마시고요. 오 년 후, 십 년 후 괴사를 막기 위해서 당뇨 발저림 극복해야지 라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당뇨 발저림 치료에 대해 궁금하거나 한의학적 치료를 원하신다면 일육사사 오일칠팔로 문의주세요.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포함해 당뇨를 극복할 수 있는 비법 스무 가지가 담긴 편지를 발송해드립니다. 매일 아침 아홉 시에 발송해드리는데요. 여러분의 당뇨 극복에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무료로 보내드리니 꼭 신청해보시고요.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신청하시거나 에이알에스 일팔칠칠 팔일이오로 전화를 걸어 전화 한 통으로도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뇨스쿨에 매주 세 개씩 업로드되는 당뇨스쿨 영상 꼼꼼히 챙겨보기 힘드셨죠? 영상들 요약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카카오톡에 당뇨스쿨이라고 검색해서 친구 추가하세요. 주 삼 회 업로드되는 영상과 월별 최신 뉴스, 당뇨인을 위한 제품 및 할인 정보 등을 매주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카톡 친구 추가하세요. 감사합니다.